안녕하세요. 3분 성장의 한한나 목사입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6장 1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이 본문 말씀에는 두 가지 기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첫 번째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주기도문의 시작은 아버지의 이름을 부름으로 시작했고 마지막 부분도 아버지의 이름을 찬양함으로써 끝맺음을 맺습니다. 이 주기도문은 나라는 개인적인 단어가 없습니다. 우리라는 공동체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주기도문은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셨기 때문에 제자의 기도문이라고도 불리고 있습니다. 이 주기도문은 세 부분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간구입니다. 9절에서 10절 말씀인데요. 하나님의 나라, 곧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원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들의 간구입니다. 이것은 11절에서 13절 말씀인데요. 하나님과 죄로 인해서 가로막혔던 그 죄를 용서해달라고 하는 것과 또 하나는 악으로부터 우리의 삶을 보호해달라는 간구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송영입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그 통치를 우리가 인정함으로써 아버지를 찬양하며 끝을 맺습니다. 여기에 이 주기도문의 핵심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정말 간절히 바라는 기도문입니다. 그 당시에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오실 때, 메시아가 오실 때 그 나라, 실질적인 물리적인, 물질적인 이런 물리적인 왕국을 기대했지만 결국 예수님의 가르침은 우리의 삶에, 우리의 마음에 먼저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바랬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바랬습니다. 바로 그것은 요한복음 6장 40절에 나오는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영생으로, 아들을 보고 믿는 자에게 영생을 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에게 먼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으라는 그 뜻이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예수님께서 약속해 주신 다시 오셨을 때 새로운 왕국, 새로운 나라를 세우는 그 두 가지를 다 포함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기도문을 외우시거나 기도하실 때 이 뜻을 생각하시면서 하셨으면 너무나 많은 도움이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의 기도는 금식 기도입니다. 금식은 하나님과의 우리의 삶 속에서 연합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찾기 위해서 우리가 세상과 잠시 단절되어서 기도하는 시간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당시에 종교인들은 613가지의 율법을 만들어 놓고 정말 부단히도 그것들을 지키려고 노력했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가 금식입니다. 그 종교인들은 금식을 일주일에 두 번씩 했습니다. 그래서 그 금식을 할 때 정말로 얼굴에 약간 회칠하며 색을 바라고 사람들이 가장 많은 시간에 그 광장에 나가서 자기가 금식한다는 것을 보여주기까지 했습니다. 예수님은 그것을 아시고 그들을 외식하는 자들이라고 했습니다. 금식을 할 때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우리가 금식하는 것을 노출시키지 말라는 뜻으로 예수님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 금식할 때 하나님 앞에 은밀한 곳에 가서 은밀하게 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들처럼, 그 종교인들처럼 마치 행위를 보여주고 내가 얼마나 거룩하고 또 하나님을 열정적으로 얼마나 섬기는가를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은밀한 곳에서 우리가 기도할 때 그것을 들으시고 갚으신다는 것을 예수님은 약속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기도를 하든지 모든 기도는 참으로 귀하고 소중한 것입니다. 우리의 간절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나타내는 것입니다. 마음으로부터 진실되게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가 어떤 기도를 하던 주기도문을 하던 금식 기도를 하던 어떤 기도를 하던 하나님은 그 기도를 보시고 들으시고 우리에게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은밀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길 오늘 간절히 제가 바라면서 오늘도 성장하시고 승리하신 하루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